집중해서 해볼게요. 자, 어우, 선웅 형님이랑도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. 예전에 그 사이버 오락실에서 많이 했었다가 거의 이제 정인에선 많이 붙어본 것 같진 않아요. 어우. 자, 어? 뭐지? 아, 장기 F판. 아, 예, 그러네요. 자, 스테이지를 고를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요. 자, 검은 캣님은 요 상태에서 뒤로 뛰시더라고요. 예. 야, 근데 못 보던, 예, 중국에서나 정말 보던 수법을, 어우, 검은 캣님이 완전히 익, 익혀오셨어. 자, 최근에 외짠도 안 하시는데 정말 특이한 분입니다, 정말. 예, 게임에 어떤 특화돼 있는 분이에요. 어허, 슬라이딩. 어허, 아, 그, 그. 아이고. 어우, 예, 아, 좋습니다. 여러분, 기술 타이트한 거 보이시나요? <laughs> 기가 막히죠? 자, 아이고. 아하, 이게 졌네요. 자, 역가드인 줄 알고 역으로 막았다가 정으로 들어갔죠. 예. 그러니까 드릴킥만 쓸 게 아니가, 아니라 이렇게 이제 하단 중발, 중발도 좀 써야 됩니다. 자, 오, 야, 역시. 오. 구석에 여러분 햄트님 좀 잘 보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구석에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하고 있다가 자, 후. <clears throat> 구석에서 달심이 몰고 있는데 만약에 역공을 만-, 해서 진다 그러면 그건 달심이 잘못한 겁니다. 무조건. 예, 끝내야 돼요. 들어가야 되나? 어, 뭐지? 야, 이거 <laughs> 뽀록이네요. 예. 아, 이건 뽀록입니다. 뽀록. 자, 거의 질 뻔한 경기가 많았죠? 어, 야, 이것도, 이거 실수입니다. 실수. 아유, 참. 예, 이게 두 대 맞았으면은 별입니다. 자, 아이고. 아트님이 전화를 굉장히 오래 받으시네요. <laughs> 자, 역가드 들어갔죠? 오우, 잠깐만. 아, 제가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, 아, 이거 게임을 너무, 예, 왜 이렇게 못하지, 내가? 이런 거 중국 사람들이랑 하면 외짠에서 했다가는 바로 집니다. 예, 바로 역공이에요. 아직 그, 아이고. 자, 선웅님이 아직 그, 이게 오프라인, 온라인에 익숙하지 않아서 제가 운으로 이긴 거지, 이게 오프라인이었으면 제가 지는 경기였습니다. 좀 전 같은 경우는 제가 지는 거였어요. 자, 바이스는 정말, 아유, 자, 어, 졌죠 이러면. 자, 아이고, 뭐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. 어, 잠깐만. <clears throat> 요가 프레임이 나가죠. 예. 이게 뛰면 안 됩니다. 두 대 맞은 상태에서 뛰면 이렇게 앉아서 강손하면은 예, 별이에요. 두 대. 그러니까 날라 이제 드릴킥, 앉아 중발 이렇게 했는데 상대방이 뒤로 뛰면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앉아서 강손 누르세요. 어, 이거 같이 맞았네. 어허. 자, 아이고, 같이 맞았지만은 별이네요. 예, 이건 뭐 졌죠. 자, 어쩔 수 없습니다. <coughs> 조금씩 어 이제 파케에 적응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직 안 됐고요. 적어도 한 삼 개월 이상은 해야 돼요. 매일, 그것도 매일. 예, 지금처럼 가끔 해서 가끔 하면 안 되고요. 예, 그래야 본인 실력에 어느 정도가 나옵니다. 이거 뛰면 또 별이, 어, 이거 별이 아니네. 어허. 와. 자, 자, 이거는 제가 <laughs> 운이 좋았죠. 예. 그러니까 콤보를 칠 단 콤보를 맞았는데도 제가 별이 안 돌았어요. 예, 이거는 제가 운이 좋은 겁니다. 자, 좀 거리가 멀었기 때문에 잡아봤어요. 자, 어우, 수고하셨습니다.